안녕하세요, 구리게러지입니다. 오늘은 트레일블레이저 차량이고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와 인터페이스를 적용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이십일 년 순정 내비 없는 차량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와 카마로 인터페이스를 완벽하게 적용하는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어, 순정 라인 따라서 배선 정리했고요. 사이드 카메라는 탈거하여 반대쪽에서 타공하여 카메라를 적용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순정 후방 카메라 분리하고 안쪽에다 넣고 순정 라인으로 완벽하게 배선 작업까지 해드렸고요. 인터페이스 어라운드뷰 이렇게 작업하여 순정 라인으로 깔끔하게 엘시디 모니터에 연동해 두었습니다. 이런 작업 과정들을 거쳐서 완성이 되는 것을 영상으로 남겨드립니다. 네, 이렇게 작업하는 과정들을 다 거쳐서 전방, 사이드, 후방 카메라 적용된 영상을 마지막으로 보시겠습니다. 공차 보정을 위해서 자동 보정판을 이렇게 반듯하게 깔아주시고요. 사이드미러 카메라 각도까지 박 실장은 확실히 잡아주는 그런 영상들입니다. 네, 자동 보정 완료하였고요. 테스트 조작하는 영상인데요. 후방 카메라 주차라인 파스 조작되는 영상 보시고 계시고요. 물론 전방 카메라 또한 주차라인 파스는 완벽하게 연동해 드렸습니다. 자, 쓰리디 화면으로 전환하여 어라운드뷰 화면 차량 주변을 시원하게 살펴볼 수 있고요. 넓은 화각으로 여러분들의 차량 주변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Blind view 깜빡이를 켰을 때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이제 트레일블레이저 순정 모니터 연동 카존 어라운드뷰 전체 조작 영상입니다. 밖으로 이동하였고요. 후방 카메라를 연동한 영상입니다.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영상이 나타나면서 좌측에 우측에 top view를 이동할 수 있고요. 터치로 빠르게 조작하여 주변을 살펴볼 수 있고요. 엄청난 화질과 화각을 여러분들 엘시디 모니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쓰리디로 이렇게 조작하여 후방 카메라 영상을 보실 수도 있고요. 전체 화면으로 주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시 드라이버 기어를 넣게 되면은요, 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화면이 나타나죠. 이 또한 핸들을 돌리면 주차 라인은 연동됩니다. 깜짝 놀라실 정도의 고화질을 자랑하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오입니다. 다시 순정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비디오 홈 버튼 눌러주시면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되고, 다시 눌러주면 순정 화면, 또 눌러주면 어라운드뷰 화면, 이렇게 전환하는 버튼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어라운드 화면으로 전환했을 때 다양한 포인트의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엘시디 모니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 아이콘 터치 터치하시면 그 부분에 있는 영상을 트랙스 순정 엘시디 모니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보여줍니다. 아, 화질 정말 돌아버릴 정도의 고화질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고요. 터치 반응 또한 아주 빠릅니다. 절대 필름 돌린 게 아닙니다. 자, 여기서 쓰리디로 전환하여 차량을 주변 살펴볼 수 있는 이런 완벽한 드래그 연동을 하여 차량 주변을 확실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트랙스, 트레일블레이저 엘시디 모니터 이 팔 인치는 해상도가 팔백에 사백팔십이에요. 근데도 이렇게 엄청난 화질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어, 내비게이션이 안 달린 차량인데 보니까 조금 해상도가 떨어지는 엘시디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화질은 이렇게 엄청나게 좋습니다. 어, 이번에 소프트웨어를 보면은 컬러는 한 여덟 가지 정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어, 이번에 투명도를 또 넣었는데요. 투명도 효과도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투명도를 낮추면 차량의 이미지 투명하게 보입니다. 하여 좌측 우측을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 부분이 확보가 되겠죠. 아, 터치 반응 너무 좋고요. 누구나 쉽게 이거 한 번만 보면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깜빡이 연동입니다. Blind view A타입은 사각형으로 이렇게 보여주죠. 이렇게 사각형으로 좌측 우측을 보여줍니다. B타입은 둥근 원형으로 좌측 우측을 보여줍니다. 지금은 B타입으로 설정하여 깜빡이를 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둥근형이 좀 스타일이 예뻐요. 하여 둥근형 B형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시면은요, 시스템 설정이라고 이게 블랙박스 설정입니다. 블랙박스 on off하고 시간 맞추고요. 자, 이건 비디오 리스트 들어가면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투디로 녹화된 영상 보고 계시고요. 빨리 감기, 되감기, 일시정지, 어라운드뷰 조작하듯이 모든 걸 다 터치로 조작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차량 움직이는 투디 화면이고요. 여기서 사 채널로 이렇게 네 개의 영상을 한 번에 볼 수 있고요. 프론트 화면, 리어 화면, 뭐 좌측, 우측 화면 이렇게 터치로 조작하여 영상 녹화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쓰리디로 이렇게 드론이 녹화한 것처럼 이런 영상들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여 주변에 또 뭐가 있는지, 사물이 부딪혔는지 이렇게 터치로 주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보다 좋은 어라운드뷰가 있을까 싶으네요. 어라운드뷰 하나를 달았을 뿐인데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기본 탑재된 어라운드뷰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구성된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이 다 녹화된 영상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딪힌다 부딪힌다. <laughs> 이렇게 쉽게 누구나 조작할 수 있고요. 씨씨비를 가리는데 큰 도움을 주는 쓰리디 블랙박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녹화된 영상이에요. 하, 정말 봐도 봐도 너무 마음에 들고 갖고 싶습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자, 차량 밖으로 이동하는 그런 영상들인데요. 매장에서 밖으로 이동할 때 녹화된 영상들을 지금 보시고 계신 거예요. 뭐 이런 부분은 뭐 쿡, 뭐 문콕도 잡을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완벽함입니다. 이건 후방 쪽, 뭐 전방 쪽, 좌측, 우측 쪽 이렇게 문콕을 쿡 찍으면 찍히게 있죠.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겠죠. 어, 제가 몇 차례 시, 이런 말씀들을 드렸을 겁니다. 카존 어라운드뷰를 장착하시고 이보다 좋은 어라운드뷰가 있다라고 마시, 하시면 제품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원하신다면 제품은 환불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이 정도의 자신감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Made in Korea 국산이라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완벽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여러분 차량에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이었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어, 이렇게 트레일블레이저 트랙스 쉐보레 차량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패키지를 적용하게 되면은요, 어, 시공비 포함 백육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요. 소요시간은 여덟 시간입니다. 언제라도 전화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